동기부여 영상 보면 하루에 여덟 시간은 앉아서 공부해야 한다고 합니다. 근데 만약 내가 여덟 시간 공부를 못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자괴감에 빠지게 됩니다. 제가 오늘 기가 막힌 방법이 하나 생각났습니다. 이거는 단지 공부에만 적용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한번 들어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앉아서 공부를 해보십시오. 만약에 여러분들 최대한 앉아서 공부한 게 여덟 시간이 아니라 네 시간이라고 합시다. 나는 네 시간 정도 앉아서 공부할 수 있는 사람이야. 그러면 그거를 이로 나눕니다. 두 시간이 됩니다. 그거를 일, 이 주 정도를 매일 두 시간씩 앉아서 공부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. 더 앉아도 상관없습니다. 대신 최대한 그 이분의 일을 한 것만큼, 그러니까 두 시간만큼은 매일매일 앉아서 공부해볼, 공부하려고 노력해봅시다. 어차피 여러분들이 네 시간 연속 공부할 수 있, 있을 만한 몸이기 때문에 아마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. 그러면 일, 이 주가 지났을 때 다시 시험을 해보는 겁니다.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. 오래 앉아있기를. 실험을 해봤는데 어 이제는 네 시간이 아니라 다섯 시간으로 늘었다? 그러면 그걸 또 이분의 일로 나눠서 두 시간 삼십 분 공부하기를 매일매일 하는 겁니다. 그렇게 점차 점차 늘려가면 되지 않을까요? 이게 정말 제대로 동작하는 방법인지 아닌지는 저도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다만 확실한 거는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은 자기 자신이 불가능한 수준을 남들이 제시할 때 뭐 야 하루 여덟 시간으로 앉아서 공부해야지 이렇게 남들이 제시를 할 때 그거에 압도당해서 자괴감에 빠지는 게 정말 안 좋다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. 그 자괴감에 안 빠지려면은, 압도당하지 않으려면은 아무래도 남이 만든 기준보다는 스스로의 기준으로 꾸준히 해야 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한번 이 방식으로 글쓰기를 꾸준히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한번 실험해보고 결과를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 재미난 방법일 것 같지 않습니까?